지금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미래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여기에 알파 오메가라는 말은 헬라 말입니다. 그리스. 예. 알파는 처음, 시작이라는 말이고 오메가는 마지막, 끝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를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실 때, 자, 계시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감추어져 있는 것, 사람에게 있어서 알려지지 못하여 사람이 알지 못하고 있는 그 하나님에 관한 것을 드러내어 알리심을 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실 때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 <clears throat> 우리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들 모두는 한 분도 예외 없이 하나님은 알파요 오메가시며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세상에 재림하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복음을 전하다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 밧모섬이라고 하는 무인도에 홀로 유배되어 있는 제자 요한에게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시작하신 하나님 그분 자체요. 세상뿐 아니라 모든 인생들의 시작과 마지막이 예수님께 달려 있다라는 선언의 말씀입니다. 신자가 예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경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을 그렇게 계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이 절에도 사십사 장 육 절에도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십팔 절에서도 이십이 장 십이, 십삼 절에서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그 주님의 주님 되심을 성경 전체에서는 그렇게 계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도 이렇게 자신을 계시하신 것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신자들로 하여금, 여러분과 저로 하여금, 또 우리와 같이 이 지구상에서 예수님을 믿는 진정한 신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이 인류사와 세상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알고 신앙생활하라 하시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또 모든 신자로 하여금 모든 일에 있어서, 그러니까 모든 인생사와 세상사에 있어서 영원한 승리자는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예수님이심을, 그분이 바로 승리자이심을 알고 그분의 뜻에 맞도록 살아라 라고 하는 이유를 가지고 이 계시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이 승천하신 예수님께로부터 이 말씀을 받을 때는 무인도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요 신자로서의 삶을 평상시 성실하게 살다가 세상 권력을 거머쥔 대적자들에 의해 무인도 밧모섬에 종신 귀양살이를 하고 있을 때 이 말씀을 계시로 받은 거예요. 귀양살이를, 종신 귀양살이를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 사람이 살 수 없는 무인도에서 버려졌을 때 신자 요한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보통은 이런 상황이 되면 내가 신앙, 신앙에 있어서 혹시 잘못 믿고 있는 것은 아니었을까? 남들은 신앙생활을 해도 저렇게 편하게 믿는데 승천하시기 전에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셔서 그렇게 주님이 하라 하신 대로 했는데 지금 내가 이런 지경에 처한 건 뭔가 잘못된 게 아닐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기 십상입니다. 아마 그때 요한에게도 그런 마음이 들었을지 않았을까? 이게 내 인생의 전부란 말인가? 나의 인생이 이 외딴 섬에서 이대로 끝나버리고 마는 건 아닐까? 그런 상황일 때 승천하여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주님의 오른손을 요한에게 얹으시면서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했다고 요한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신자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유 때문에 심하게 고난을 받고 박해를 받으면서 사명을 감당해 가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아, 두려워 말아라. 너를 세상에 보낸 것이 내가 너를 보낸 것이고 내가 지금 너와 함께 있을 뿐 아니라 내 인생의 마무리도 나에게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말로 정리를 하면 내가 바로 너의 인생의 주인이니라 라는 선언을 하시면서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 요한을 위로 격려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이 계시를 바로 이해할 수 있기 위해 요한의 입장이 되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요한은 환난 중에 있는 입장입니다. 지금 요한이 밧모섬에 갇혀 있는 것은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두렵고 고독했겠습니까? 아무리 주님을 위해서 주님 때문에 겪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것도 무인도에 내버려져 있는 입장에서 밀려오는 두려움이란 매우 컸을 것입니다. 과연 이곳에서 벗어날 수는 있는 걸까? 나에게 내일이라고 하는 미래가 다시 주어질 수 있을까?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몸이 아프기 시작한다면 그땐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이런 두려움들로 요한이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두려움과 무서움, 고독, 외로움, 그 눈물 속에 있을 때 누군가가 곁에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눈을 들어 보는 순간 요한이 그 자리에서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승천하신 그 주님께서 요한의 눈앞에 서 계신 거예요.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그 나타나신 주님 앞에 엎어질 수밖에는 없었어요. 그러면서 그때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이 부드럽고 자상하신 손이 요한의 피부에 와 닿으면서 들리는 말씀이 두려워 말아라. 나는 처음이며 나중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노라 라고 말씀을 하는 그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이 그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의 이름 때문에 주님이 주신 사명 감당하다가 세상으로부터, 대적자들로부터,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무인도에 버려질 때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정신적 고통, 육체적 고통. 그때 그 고난 속에 두려워하고 있을 때 주님이 사람의 인간 눈높이에 맞추어 나타나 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우리 신자들이 복음에 순종하여 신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을 때 주님은 이미 거기 계신 분이십니다. 그 신자의 사명의 길을 걷는 그 발걸음에 이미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바라보고 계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이 세상을 사는 모든 경건한 신자들로 하여금 알 수 있도록, 알도록, 알고 믿으라고 주님께서는 요한계시록을 닫으면서 이 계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 자리에 주님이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우리는 믿음으로 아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믿는 신자들이 모인 그 자리에 주님께서 나도 그 자리에 있다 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안 계신 이 공간 안에 그저 모여 우리만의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함께 계셔서 우리가 우리와 하나 되어 우리의 살아있는 한 분 한 분의 연합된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계시고 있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도 계실 영원하신 하나님. 여러분, 그때 요한이 얼마나 힘을 얻었겠습니까? 그 힘들었었던 과정, 상황, 그 상태에서 주님이 나타나셔서 그 말씀을 주실 때 얼마나 힘을 얻었겠습니까? 이제는 인생이 다 끝난 것으로만 생각되었었는데 무인도에 고독하게 홀로 남아 인생을 마감해야 하는 줄로만 생각했는데 주님께서 이미 나와 같이 계시는구나. 이 무인도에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시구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주님의 자녀들이 주님을 위하여 고통을 받을 때 이미 그 자리에 함께 계시면서 다 바라보시고 그 고통을 함께 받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자가 많이 힘들어할 때에 이미 거기에 함께 계시면서 응원하시면서 확신을 갖게 하시면서 힘을 주시는 것이고 또 나타나셔서 도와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이런 주님의 약속들을 믿고 확신하면서 한눈 팔지 말고 사명 감당하면서 주님께 의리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성경 내용대로 의리를 지키십니다. 그 의리를 지키지 않는 신자가 배신자입니다. 이제는 여러분과 제가 그 주님께 대하여 의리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은 모두 그런 믿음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칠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 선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그리스도의 날이라고도 하고 세상 끝날 또는 종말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이라고 하는, 초림과 재림이라고 하는 두 개의 이 기둥 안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재림은 바로 하나님의 모든 역사의 완성의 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의 마지막 책이 요한계시록인데 그 요한계시록의 처음 장과 마지막 장에 모두 이 말씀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곧 일 장 칠 절에 보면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그리고 이십이 장 십이, 십삼 절에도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라고 계시를 계속 알려주시면서 하나님의 요한계시록 계시를 닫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최후의 책의 마지막 장을 닫으시면서 다시 한번 알파와 오메가이신 바로 그분이 오실 것을 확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역사의 마지막 완성을 위해서 예수님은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은 그분을 위해서 살았던 성도들의 삶이 하늘의 생명과 상급으로 결산될 것이고, 그분을 거부했던 사람들과 그분의 말씀을 뻔히 알면서도 불순종했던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심판이 내려지는 날이 될 것입니다. 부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는 그날에 하나님 나라에 입성되어 하나님께 상을 받으며 영광을 누리는 그런 분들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요한이 밧모섬에 귀양살이를 하게 된 이유를 좀 살펴보려고 그럽니다. 요한이 밧모섬에 귀양살이를 하게 된 이유는 로마의 황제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로마의 황제는 자기를 신으로 섬기도록 강요했습니다. 자기를 신으로 고백하게 하고 자기가 신이기 때문에 모든 인생들은 자기에게 제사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늘과 땅의 주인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황제 숭배는 고사하고 말로라도 황제를 신이라고 인정할 수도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때 참된 그리스도인들과 요한은 고백하기를 오직 예수님만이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당시 경건한 신자들이 했던 그 말은 황제여, 황제께서는 주님이 아니십니다 라고 하는 선언을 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 고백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황제의 명령에 불복종한다는 이유로 핍박을 강하게 받기 시작하여 일터에서 쫓겨나고 사회에서 추방당하고 이제는 색출하여 체포하기 위하여 군사들이 동원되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냄새만 풍겨도 체포되고 감옥에 갇히고 사형을 당하게 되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위험을 당해야 했습니다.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히 그저 처음이고 마지막이 되시는 분 정도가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처음을 처음 되게 하시고 마지막을 마지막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지금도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지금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계시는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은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사에 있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누구의 고백이죠? 바울 사도의 고백입니다. 부디 바라기는 오늘 이 시대에 여러분이 바로 이 고백을 하는 경건하고 거룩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들은 단 하나도 예외 없이 모두 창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지탱되고 있는 것이며 그분에 의해서 끝을 맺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창조자이실 뿐만 아니라 섭리자요 진행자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온 세상의 주관자요 심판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물은 결국 주님께로 돌아가고 주님에게서 끝이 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처음과 나중이라. 시작과 끝이라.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라고. 이게 무슨 말씀이죠? 예수님이 바로 죽음 이편에서뿐 아니라 죽음 저편에서까지도 이 땅을 살았던 모든 인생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이요, 사도 요한은 느꼈을 것입니다. 서서히 죽음의 그림자가 자기를 덮쳐오고 있는 것을. 내 인생은 이 고독한 무인도에서 이렇게 끝나는 것이란 말인가? 그러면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삼 년간 함께 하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을 묵상했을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사망과 음부의 열쇠도 내가 쥐고 있느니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요한에게만 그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여러분과 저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에게 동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지금 살아계셔서 믿는 여러분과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나요? 그분이 바로 온 세상의 시작이 되시고 나중이 되시는 분이심 또한 믿으시나요? 그분이 바로 처음이 되시고 마침이 되시는 분이심을 또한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분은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신자가 비록 지금은 가난하게 살고 있다 해도 여러분과 저 중에, 우리 형제 자매들 중에 어떤 분들은 기초 생활도 안 될 만큼 재정적 위협을 받고 있는, 생계 위협을 받고 있는 가난 속에 고통하고 있다 할지라도, 또는 지금은 비록 몸에 병이 들어있다 할지라도 예수를 주님으로 믿는 신자들은 언제든지 기쁨으로 미래를 맞이할 수 있는 것이고 언제든지 기쁨으로 오늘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이시요 마지막이신 바로 그분께서 지금 우리들과 같이 계시고 언제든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을 끌어안고 주님에게로부터 상급을 받을 때까지 우리의 삶에 함께 계시면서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주님이심을 오늘 그분께서, 이 주님께서 자기 계시를 하시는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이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라, 전능한 자라 라고 계시를 드러내시면서 이 세상을 사는 모든 경건한 신자들로 하여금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고 그렇게 살라고 이 계시의 말씀을 오늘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부디 믿음으로 받으셔서 항상 주님께 부착하여 주님과 연합한 자로 그렇게 남은 여생을 믿음으로 살아가 하나님께 의리 가운데 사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승리, 성공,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온갖 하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쳐날 것입니다.
Oceans rise and thunders roar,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night. I will be still, know you are God.